안녕하세요. 일월 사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안양동 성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일억보다 이십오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칠억보다 이십삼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박달동 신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일육억보다 이십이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석수동 석수두산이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이억보다 이십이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안양명학역류보라 더스마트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삼팔억보다 이십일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안양한승미메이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육억보다 이십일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팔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구억보다 이십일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안양시엘포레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억보다 이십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칠억보다 이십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안양명학역류보라 더스마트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일억보다 이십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하이트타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억보다 이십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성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일억보다 십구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안양한승미메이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육억보다 십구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팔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석수동 힐스테이트 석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사억보다 십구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래미안 안양메가트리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삼오억보다 십구 점 일이 퍼센트 저렴한 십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칠억보다 십팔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칠억보다 십팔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칠억보다 십팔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래미안 안양메가트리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억보다 십팔 점 칠오 퍼센트 저렴한 칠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안양명학역류보라 더 스마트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삼팔억보다 십팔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구억보다 십팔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구억보다 십팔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구억보다 십팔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구억보다 십팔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래미안 안양메가트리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억보다 십팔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팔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주공뜨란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일칠억보다 십칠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래미안 안양메가트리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삼오억보다 십칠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삼성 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구억보다 십칠 점 영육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박달동 한신휴플러스타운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팔억보다 십칠 점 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양동 안양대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칠억보다 십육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